독서 테라피, 이번에는 정리하는 뇌에 대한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저자는 데니얼 레비틴이며 인지심리학자이며 신경과학자이며 베스트셀러 작가이며 현재 몬트리올 맥길 대학에서 심리학, 행동신경과학 교수로 재직 중이며 음악, 지각, 인지 전문 지식을 위한 레비틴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과학진흥협회, 심리과학협회, 캐나다 왕립협회 석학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미국 해군, 소니 등 세계 유수 조직에서 자문역을 담당해왔으며 티비, 라디오 프로그램 출연 및 잡지 기고 활동을 통해 심리학과 신경과학의 대중화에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역자 김성우는 치과의사의 길을 걷다가 번역의 길로 방향을 튼 엉뚱한 번역가이며 중학생 시절부터 과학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때마다 틈틈이 적어온 과학 노트를 아직도 보물 일 호로 간직하고 있다고 하네요. 학생 시절부터 흥미를 느꼈던 번역 작업을 통해서 이런 관심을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경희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했고 현재 출판 번역 및 기획그룹 바른번역 회원으로 활동 중이며 역서로는 신의 호텔, 편안함의 배신 여러가지 역작이 있습니다. 이 책의 목차는 일부는 이 정보는 넘쳐나고 결정할 것은 너무 많고 인지 과부하의 속사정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은 제일 먼저 이해해야 할 것, 주의와 기억은 어떻게 작용하는가. 이 부에서는 집안의 정리, 정리정돈의 시작은 집에서부터, 잡동사니 서랍에서 서류 캐비닛, 가정에서 디지털 정보 정리, 내가 원하는 대로 정리된 집, 사 장에서는 사회세계의 정리, 오늘날 사람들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정리하기가 너무 복잡한 현대의 사회관계. 사 장에서는 사회세계의 정리, 오늘날 사람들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정리하기에 너무 복잡한 현대의 사회관계. 왜 사람들은 애들로 말할까? 사회적 판단은 무엇에 휘둘리는가? 사회세계를 탈출하고 싶을 때 오 장에서는 시간의 정리, 무엇이 미스터리인가? 시간의 생물학적 본질, 시소 같은 사건을 정복하기, 수면시간과 기억의 정리, 할 일을 미루는 버릇, 창의적인 시간 만들기, 인생의 시간을 위해. 육 장에서는 옳은 결정을 위하여 정보의 정리, 삶이 위태로운 순간. 칠 장에서는 비즈니스 세계의 정리, 가치를 창조하는 법에 대해서. 삼 부에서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정리된 마음의 미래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보 홍수 선택과잉 시대의 생각과 인생의 좌표를 잡을 수 있는가? 인지심리학, 뇌과학 최신 연구로 밝혀낸 정보 생각, 삶의 정리, 정돈의 기술. 사회가 컴퓨터 되면 반복적이고 단조로운 일은 모두 컴퓨터가 처리하고 인간은 좀 더 고귀한 목적을 위해 일하며 더 많은 여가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예상은 빗나갔다. 우리 뇌는 더 정신없이 바빠졌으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 미국인의 하루에 처리하는 정보량은 천구백팔십일 년에 비해 오 배나 많고 그 양은 신문 백칠십오 부에 이른다고 하네요. 정보 접근성만큼 정보의 질이 좋아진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는 정보인 척 머리를 들이는 온갖 사실과 거짓, 헛소리, 소문 등의 맹공격을 받고 있으며 해야 할 일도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삼십 년 전만 해도 비행기나 철도 예약은 여행사에서 다 알아서 해주었고 가게에는 점원이 물건을 함께 찾아주었지만 이제는 이런 일들은 대부분 우리가 직접 해야 합니다. 디지털 시대에 접어들면서 해당 분야 전문가나 회사가 부가 서비스를 해주던 일을 우리가 직접 하는 그림자 노동이 급격하게 늘었고 기대했던 여가 시간은 오히려 줄었다고 하네요. 물건도 선택사항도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며 슈퍼마켓에서 장볼 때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구천여 종의 상품 사이에 고민했다며 이제는 삼만여 종의 상품을 두고 고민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고도로 발달했지만 정보의 과부하 증상으로 인하여서 우리 머릿속도 주변 환경도 산만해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가정과 사무실 곳곳에 잡동사니가 무질서하게 쌓이고 중요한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깜빡하고 엉터리 정보에 현혹되고 중요한 의사결정에서 오류나 실수를 범한다고 합니다. 정보시대 인지 과부하 문제의 규명의 처방을 위해 신경과학자이자 인지심리학자인 데니얼 레비튼 맥길대학 교수가 나섰다고 합니다. 레비튼 교수는 말콤 글래드웰의 책에서 언급되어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은 일만 시간의 법칙을 과학적으로 규명한 장본인이라고 합니다. 인지 과부하 시대에 정보와 생각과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효율적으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관건은 바로 뇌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그에 맞춰 정리하는 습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뇌 자원을 효율적으로 쓰는 법에 대해서 기록해 주셨다고 합니다. 뇌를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을 많은 사례들로 설명한 책이라고 합니다. 한정된 주의력으로 최대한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많은 꿀팁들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 번쯤 읽어볼 수 있는 도서라고 합니다. 내레이션 차에스더 시니어 성우였습니다.